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붙드심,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예측하지 못하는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에도 염려하고 걱정하며 불안해합니다. 오늘 말씀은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후 한참이 지난 후에 그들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모든 것을 포기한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이란 문제 없는 삶이 아니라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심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절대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